랑쿨루스. 얘한테는 트릭룸 쓰면 안 돼요. 진짜 인생 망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정리해야 돼요. 역시 빗장. 근데 이 이후에 또 굉장히 귀찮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쌍벽. 그렇지. 야, 잠깐만. 이상한 빛이요? 이건 변수다. 자, 이러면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안 되지, 상대야. 자, 빛의 장막에다가 이상한 빛 봤죠. 그리고 공격기 사이코키네시스. 이러면 도발 쓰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상대가 교체를 하게 강요를 하는 거죠. 그리고 고속이동 1stack을 쌓겠습니다. 일단 도발 한번 써볼게요. 아, 느낌 쎄하더라고. 아, 근데 지금 빛의 장막 깔려있고 거기다 반감이라 데미지가 너무 안 박혀. 이런 씨, 이럴 것 같더라고. 이럴 것 같아서 교체를 안 했어요. 어? 아주 그지 같아요 그냥. 가라 연무왕. 지진이다 이 새끼야. 아, 너무 단단해. 아니, 단단한 게 저게 말이 되는 거예요? 바다형 지는 거예요? 진 것 같은데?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아유, 개. 아, 진짜 존나 짜증난다 진짜 씨. 아우, 스트레스 받아 씨. 아이, 도발 당연히 너무 뻔하잖아 친구야. Tri 어떻게 그냥 썼지. 다음. 넌 나를 너무 화나게 했어 상대야. 란하 란바. 예? 노보청이요? 아, 근데 이게 탁돌이 있을 텐데. 아, 큰일이네.
하지만 비자속으로는 나를 잡을 수 없지. 거기다가 없구나. 그러면 쓰러져야지. 폴리곤2 그냥 <laughs> 올킬 박아버리는데요. 지렸다 지렸어. 역시 폴리곤2야. 이 맛에 폴리곤2 쓰는구나. 빠르모트? 야, 근데 빠르모트가 먼저 나왔어? 네? 속이기요? 배턴 터치랑 느림보꼴이겠죠? 스카프? 이거 잡아도 결국에는 내 생각이 맞다 하면은 빠르모트 다시 나오겠는데? 회생위기도 쓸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뭐야? 알겠다. 이거 성묘다. 아, 이거 계속해서 쓰러지면서 계속 살려가지고 저 성묘 데미지 올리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면 성묘 데미지를 못 올리게 폴리곤2를 살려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무조건이야 이거. 그리고 연무왕입니다. 또 트릭이야? 예? 설마. 아, 나 진짜 이런 씨. 뒤져 임마. 짜증나게 하지 말고. 이다이토 맞죠? 됐어요 너. 기습이나 먹어 임마. 이건 몰랐지? 예, 성묘예요. 계속해서 쓰러지더라고요. 느낌 딱 왔죠. 근데 상대야, 폴리곤2는 어떡하게? 웨이브 태클 들어와? 어이씨, 뒤질 뻔했네. 뭐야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사실 이거 중간에 깨달았을 때 좀 게임이 터졌죠.